It's Godzilla.
캡슐 뽑기 나왔어요.
안녕 히튜브 친구들. 오, 드디어 드디어 고질라 캡슐 뽑기 6탄, 5탄에 이어서 6탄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네 종류가 있는데, 고질라, 킹콩, 콩, 메카고질라, 이 스컬인가? 이 괴물? 아, 뭐죠? 이름 뭐죠? 어쨌든 빨리 이 친구를 뽑아보고 남는 거는 댓글 남겨준 친구들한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거워. New godzilla vs kong 캡슐 뽑기 high grade real figure effect 디오라마 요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가격은 이 한 캡슐당 7,000원, 7,000원입니다. 히튜브는 1,000원. 나 뽑아봐라 메롱 픽미푸 꼭 뽑아내고 말겠어. 그런데 지금 제가 동전이 없어가지고, 아, 이제 첫 번째 한번 뽑기 도전해 볼게요. 아, 어떤 게 나올까요? 어떤 게? 오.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그쵸. 이렇게 캡슐 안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그림 picture가 있습니다. 이게 뭐지? 아, 메카고질라. 스왑프 메카고질라 몸통 파츠랑 디오라마, 땅, 빌딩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조립하면 됩니다. 두둥.
실물 느낌, 실물 느낌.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만합니다. 이만해요. 뭐 이 친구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뭐 엉덩이. 자세히 보면은 와, 그냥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그래도 발바닥, 발가락 이런 거는 디테일하게 잘 표현을 했고요. 아, 영화 속의 그 무시무시한 메카고질라. 뭐 어떤 게 요런 느낌이고요. 아유, 시끄러워. 아, 이제 두 번째 뽑아볼게요. 아, 운이 좋다면은 바로 고질라나 콩 나오겠죠? 자, 두 번째. 진짜 랜덤 뽑기니까 이거 잘못하면은, 와, 똑같은 거 계속 나오면은 돈 다 날라갈 수가 있어요. 와, 그래서 제가 대신 뽑아드립니다. 두둔. 어? 아, 그 스컬? 이렇게인데 이 친구들 조립을 할게요. 아, 괴물이다, 괴물. 쿵. 오, 이거는 이거. 와, 이게 마음에 든다, 이건. 쿵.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런 느낌. 그래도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무서워, 무서워. 제 주인공인 고질라랑 킹콩이 안 나왔어요. 나 뽑아버렸나요? 예, 세 번째 뽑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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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어쨌든 제발 고질라. 바로 개봉을 하면 뭐야? 아, 여러분 똑같은 거 나왔습니다. 아, 침착하고 네 번째. 아, 설마 똑같은 거 나오지 않겠죠? 어?
고질라! 고질라! 드디어 나왔습니다. 고질라. 와, 이 등에 그 돌기가 푸른빛이 도는 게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 6개로 되어 있고요. 와, 이 투명색이에요. 등에 돌기가. <gasps> 머리 부분 구멍 있어가지고 꼬리 파츠, 꼬리 파츠. 드디어 완성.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와, 요 정도 스펙상으로는 7cm라고 하는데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와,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위쪽, 배쪽. 뽑기 5탄, 5탄에 나왔더니 귀엽게 생긴 애. 이거 멍 때리는 애. 얘가 이거 고질라 피규어 조금 큰 거 요 친구랑 비교를 해봐도 물론 큰 게 더 좋죠. 바닥 디오라마는 몸을 부서진 건물에 오, 어짜 어짜 이렇게 해서 킹콩 콩, 우리 고릴라 콩, 킹콩만 뽑으면 됩니다. 다섯 번째. 와. 에? 아, 메카고질라 나왔습니다. 바로 뽑을게요. 와, 진짜 가차샵에서 뽑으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와, 제발 뭐야. 이제 동전이 많이 남진 않았어요. 아, 와, 돈을 얼마 먹는 거야, 이 집. 와, 너무하네. 와, 진짜 뽑을 때까지, 뽑을 때까지. 와, 와, 바로 뽑을게요, 바로. 와, 진짜 너무한다. 설마, 여러분, 설마, 설마. 와, 20개 샀는데, 20개 샀는데, 진짜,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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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다른? 킹콩!
여러분, 와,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킹콩. 와, 뭔가 다르지 않습니까? 불빛 이펙트, 타오르는 이펙트랑 여기 이 도끼 무기? 이거 이름 뭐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와, 진짜 안 나오는 줄 알고, 와. 이렇게 있고요. 콩. 뭐 5개 파츠로 되어 있고요. 와, 이 도끼 보십시오. 와, 투명한 색. 조립할게요. 이렇게인가? 저 나머지가 이제 완성. 우리 고질라랑 비교를 해봐도 이번에는 킹콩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대박입니다. 우리 킹콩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윗모습 이렇게 뒤쪽으로 도끼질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 돌이 왜 있느냐? 봐봐요. 이 친구가 혼자 서 있지를 못해요. 돌에 자국이 남은 거예요. 꿍. 그러면서 요거를 이렇게 받쳐가지고 세울 수가 있습니다. 와우! 아, 요렇게 해서 내 친구를 얘 친구를 다 모았습니다. 와, 이 친구들은 진짜 와, 100만원 준다고 해도 절대 바꾸지 않을.
주부님, 저한테 팔아요.
아니, 안 판다고요. 안 판다고. 돈을 얼마나 가져와도 안 판다고. 진짜 사람들이 돈이면 되는 줄 알아. 이게 얼마야? 50, 15, 20, 25, 30, 35, 100. 절대 바꾸지 않을 라고 하기엔 너무나 많은 돈이었다. 오늘 뽑기하고 남은 친구들 16개 남은 친구들, 요 남은 거 16개는 댓글 남겨준 친구들한테 이벤트 선물로 하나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뽑기하고 남은 동전은 <laughs>